참돔을 낚기 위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섬이죠. 전남 신안군에 있는 홍도를 다시 한번 더 찾아와 봤습니다. 맞습니다. 팔이 아픕니다. 자. 역시 이렇게 한 마리 물어줍니다. 네, 80이 넘어 보이는 참돔을 한 마리 낚았습니다. 아주 깊은 곳에서 낚아낸 참돔인데요. 이렇게 들고 있기도 무거운 사이즈입니다. 자, 네, 오늘 제 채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비는 어제와 동일합니다. 간략하게 소개를 다시 한번 더 드린다면 낚싯대는 2호 줌 낚싯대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릴은 4000번 LB릴에 원줄은 4호, 목줄 또한 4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참돔 전용 바늘 13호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신찌 또한 어제와 같이 이렇게 기울찌 3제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 이렇게 조류를 잘 받을 수 있는 조수고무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제와 다른 점이 있다면 봉돌의 무게와 또 봉돌에 물려지는 위치가 약간 다릅니다. 조류의 세기에 따라서 또 공략하는 범위에 따라서 약간씩 변화가 주는 거 외에는 어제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낚시를 하다가 변해가는 바다 상황에 맞춰서 채비의 변화도 부지런히 줘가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상당히 멀리서 왔습니다. 자, 입질도 얕고, 대략 한 100m 훨씬 넘어서 문 것 같습니다. 자, 씨알이 그다지 큰 것 같진 않은데요. 자, 몸짓이 참돔입니다. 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워낙 멀리서. <laughs> 자, 네, 40cm급의 참돔이 입질을 해줬습니다. 상당히 멀리서 물었습니다. 대략 한 120m는 훨씬 넘어가지 않았나 할 정도로 아주 먼 곳에서 받은 참돔입니다. 자, 이쁩니다. 네, 지금 다소 또 조류가 좀 빨라졌는데요. 이 빨라지는 본류에 태워서 지금 현재 제 채비는 지류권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조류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이 지류권에 집어대는 밑밥도 어느 정도 양이 많아지겠죠. 저도 지금 이 지류권에 가 있는 이 상태가 상당히 좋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왜 좋은지에 대해서 실내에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전자바위에서의 둘째 날입니다. 역시나 조금 물때의 조류, 뭔가 원활하지 않아 상당히 애를 먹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시간의 간격으로 조류의 움직임이 달라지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고 각각 성질이 다른 두 조류의 합수가 형성되는 시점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이 그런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류가 일정하게 움직이는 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참돔의 입질의 패턴을 설명드릴 필요가 있는데요. 오늘은 입질의 수심층이 다소 깊은 바닥권인 25m에서 30m 정도에서 입질이 들어오고 있고요. 거리 또한 100m가 넘어가는 아주 먼 곳에서 입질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광활한 바다에서 깊고 먼 곳에서 입질을 해주고 있는 참돔에게 밑밥의 동조를 이루어내고 그 밑밥으로 참돔을 집어하기 위해서는 일정하고 정확한 지류권의 형성이 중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조류가 불규칙하거나 원만하지 않을 때는 밑밥이 흩어지고 집어가 더욱 힘들어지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이라도 조류를 유심히 보시고 조류의 흐름이 원만할 때 밑밥을 뿌려주시고 낚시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돔만큼은 꾸준히 낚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쉴 때는 쉬어주면서 정해진 밑밥을 필요한 순간에 이렇게 유용하게 뿌려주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한 가지, 저는 입질이 들어왔을 때 2단 챔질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아주 멀고 깊은 곳에서 입질을 하는 참돔에게 좀 더 정확하게 후킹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입질의 수심층이 얕거나 거리가 가깝거나 혹은 입질이 아주 시원하게 들어오는 상황에서는 2단 챔질이 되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 번의 챔질에 바늘까지 전달되는 힘이 적을 때에는 2단 챔질이 아주 효과적인 그런 부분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또 벵에돔 같은 경우에는 2단 챔질로 바늘 깊숙이 삼켜서 자칫 이렇게 육모라든지 아가미 부분에 목줄이 쓸리는 것을 방지하고 입술 바깥쪽으로 바늘을 빼내는데도 아주 좋은 효과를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챔질 타이밍이 늦다거나 깊은 곳, 또 멀리 있을 때는 이렇게 다소 챔질을 강하게 한다던가 혹은 2단 챔질, 3단 챔질로 정확하게 후킹하시는 것이 고기를 잡아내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데 자, 씨알이 작습니다. 입질이 어떻게 이리 약한지, 아무리 저수온이라지만 입질이 약습니다. 자, 실끝에 살짝 걸렸을 겁니다. 아마 조심스럽게. 자, 참돔입니다. 자, 이렇게 참돔 한 마리 물었습니다. 아래턱으로 지금 이렇게 바늘이 걸려 있는 게 보이네요. 지금 낚시를 하면서 상당히 약은 입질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온이 많이 이렇게 낮은 상태다 보니까 깊은 곳에서 또 아주 이렇게 약은 입질로 참돔이 입질을 하고 있는데요. 이 입질 파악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입질이 워낙 얕다 보니까 이렇게 뒷줄을 지립권으로 들어가고 나면 팽팽하게 어느 정도는 잡아줘야 됩니다. 많이 당겨진다 생각이 들면 조금씩 한 번씩 이렇게 풀어준다 하더라도 그렇지 않으면 입질을 전혀 느끼지 못할 정도로 아주 약은 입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또 딱 그 입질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점에 딱 들어가 있는데요. 기대가 됩니다. 역시나 기상이 좋지 않다 보니까 바람이 상당합니다.
이 바람이 가지고 가는 원줄과 이 참돔의 입질이 헷갈린다 할 정도로 참돔의 입질이 얕다고 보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진노래미가 한 마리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봉돌을 조금 떼서 지류권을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노래미가 문다는 것은 바닥권에 완전히 제 채비가 내려갔다는 얘기인데요. 봉돌을 하나를 떼겠습니다. 떼고 조금 더 가볍게 내려보겠습니다. 조류는 센데 어쨌든 이 조류를 타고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지류권으로 빠지기 때문에 봉돌을 하나 떼서 해보겠습니다. 야, 챔질을 하긴 했는데요. 이게 입질인가 하는 그런 <laughs> 의구심에 그래도 한번 땡겨는 보자라는 마음으로 땡겼는데, 야, 이게 고기입니다. 참돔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잡아갔대요. 오, 열기. <laughs> 씨알 좋은 열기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야, 열기가 한 30 되겠습니다. 네, 현재 바다 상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거의 간조가 다 돼가는 그런 시간대가 오는 것 같습니다. 조류의 방향이 약간 이렇게 꺾여서 어제처럼 또다시 저 까진여 쪽으로 이렇게 조류가 흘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바뀌는 조류도 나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참돔에 있어서는 이렇게 조류의 변화는 상당히 긴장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 자, 아주 약은 입질입니다. 뭘까요? 오, 감성돔입니다. <laughs> 지금 이제 물이 바뀌면서 지류권이 이렇게 형성이 되다 보니까 이쪽에서 30찌를 쓰다가 지금은 3B찌로 기울지로 교체를 해서 천천히 이렇게 내려봤는데 이렇게 감성돔입니다. 자, 감성돔입니다. 자, 참돔입니다. 아까보다는 조금 더 좋은 사이즈가 올라옵니다. 자, 여기는 여가 상당히 많이 발달해 있어서 강제 집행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또다시 참돔입니다. 자, 참돔입니다. 네, 이번에는 약 한 50cm급의 참돔이 또 한 마리 입질을 했습니다. 씨알이 조금씩 커지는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렇게 조류의 상황이 좋으니까 역시나 참돔 약속 잘 지키고 배신하지 않고 또 이렇게 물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참돔입니다. 자, 다 비슷비슷한 씨알급인 것 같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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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다시 이렇게 참돔이 물어줍니다. 역시나 좋은 조류 속에서 이렇게 마리수를 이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또다시 이 바닥권까지 내려가다 보니까 이렇게 지노래미가 계속해서 입질을 합니다. 조류가 이제 거의 멈춰진 상황입니다. 이곳 자리에서 참돔 낚시는 끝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아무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을 끝으로 이곳 자리에서는 아직 철수 시간이 좀 남아 있지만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류가 이제 들물의 조류로 확실히 이제 움직여 주는 것 같은데요. 사실상 시간으로만 봤을 때는 조금 더 썰물이 흘러줘야 정상인데 그렇지가 않네요. 여기서 이 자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I believe that the stars keep shining all through the night. I believe if we just keep trying, it'll be alright.
역시 이렇게 한 마리 물어줍니다.
I believe that someday we're gonna find our way.
네, 80이 넘어 보이는 참돔을 한 마리 낚았습니다.
And I believe in a beautiful day.
자, 참돔입니다.
I believe in lovers Walking side by side.
아까보다는 조금 더 좋은 사이즈가 올라옵니다.
I believe that someday we'll be satisfied. I believe the angels listen, God hears us pray. And I believe in a beautiful day. Yeah, I believe it's gonna work out okay. But not for me.